2022년 3월 16일 사순절 제15일 이 봄에 아하 체험. 본문 로마서 2장 25절에서 3장 18절까지 말씀. 아하 체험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떤 계기를 통해 이전에 가지고 있던 생각에 균열이 생깁니다. 그 틈으로 통찰이 오고 새로운 세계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 순간 아하 하고 깨달음이 일어납니다. 나는 이제 더는 이전의 나일 수 없습니다. 아하 체험은 내 삶의 틀이 송두리째 바뀌는 체험입니다. 본문은 바울이 유대인들을 아하 체험으로 인도하는 부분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는 달리 자신들은 죄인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들에게는 율법을 행함이라는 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율법의 행함이라는 조건으로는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해결할 수 없다고 선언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이방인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아래에 있는 게 아닙니다. 유대인 역시 그렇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 죄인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새로운 길, 곧 복음 안에서 제시되는 하나님의 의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내 삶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아하 체험은 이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는 깨달음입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자각이 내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 봄에 우리에게 아하 체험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내가 죄인임을 아는 것, 진짜 삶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기도. 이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음을 아는 이 시대의 선민 이스라엘로 살아가게 하소서.